자, 이때 이제 직원들이 다 출근을 하면은 사전 서비스, 현장 서비스, 사후 서비스로 분류를 해서 시급한 것부터 먼저 의사 결정을 하면서 매뉴얼화 시킵니다. 현장 서비스부터 말씀을 드리면 진료 유형별 고객이 병원에 내원을 했을 때 그 동선을 실제 인테리어 된 병원의 현장을 보면서 부서별로 다 맞춰서 리허설까지 필히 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동선을 완벽하게 세팅하고 리허설 해보는 것까지 하시고요. 자, 그리고 사전 서비스. 고객이 병원 현장에 내원하기 전에 이루어지는 이 사전 서비스는 예약 문자와 예약 해피콜을 어떻게 할 것인지입니다. 예약 문자에는 예약 일정과 병원 오시는 길, 주차 안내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돼야 되고 카카오톡, 알림톡으로 세팅을 하셔야겠죠. 자, 그리고 다음은 사후 서비스죠. 병원 현장에서 고객이 귀가하고 나서 이루어지는 이 사후 서비스는 치료나 시술 후 귀가 시 안내사항부터 다음 예약과 뭐 치료, 시술 후 해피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누가 진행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정리해 보시면 좋습니다.